지난번에 이어 열심히 거점을 돌며 물품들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뜬금없이 습격이 왔다는군요. 투혼이 용솟음치는 팰 조련사라는데, 어라? 팰 조련사요? 실제로 무리지어서 팔들이 오는 게 아니라 사람 한 명만 덜컹 오고 있습니다. 한 명밖에 안 오면 그냥 쏴버리면 되는데 이게 맞나? 일단 쏴서 없애주었습니다. 음, 너무 약한데요? 어쩌면 팔을 소환할 때까지 기다렸어야 좀 재밌는 걸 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희귀한 팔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니 말이죠. 사실 지난번 원유 추출기를 만들 때 한 구멍에 두 개를 만들 수 있나 시험해 보았습니다. 청자님들의 말씀을 들어보니 약간 glitch? 버그성 방식으로 구멍 하나에 두 개의 추출기를 생성할 수는 있다고 하는군요. 약간 만드는 것도 어렵고 버그성이라고 하니 일단은 넘겨보죠. 쳐들어온 적들을 없애보는데 음... 팔들은 잡을 걸 그랬나요? 일단은 모두 물리쳤고 원유 추출기 두 개를 모두 만들었습니다. 원유를 수급하며 충분한지 봐야 할 것 같군요. 주변을 돌아보기 전 물건들이 만들어지는 사이 상자 정리를 해줍니다. 본 거점의 상자들에는 다양한 물건들이 마음대로 쑤셔 박혀 있기 때문에 정리가 필요할 것 같군요. 약재대 옆에는 로터스와 독특한 팰 부산물들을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팰 부산물들은 모두 약에 들어가거든요. 그 외에도 알만 넣는 상자도 만들어주죠. 추가로 목재 등 벌목이나 채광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아이템도 분류해줍시다. 그 외에 팔아도 될 것 같은 아이템들을 팔아서 돈도 만들어주죠. 거점들을 돌아보며 알도 부화시켜주기로 합니다.
일단 용의 알에서는 제트래곤이 많이 나오는데 홀로페이스도 나오는군요. 저 무섭게 생긴 녀석. 그래도 오랜만에 정해진 팔들이 아닌 다른 팔들이 나오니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 제트래곤 커플에게 케이크가 없는데 어둠의 알만 수확해서 넣어주고 케이크도 만들러 가보도록 하죠. 팰스피어가 만들어지길 기다리다가 문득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제는 원정을 보낼 수 있다고 하니 원정소를... 어라? 이렇게 크다고? 어? 잘못 설치했다! 하늘에 거대한 바위더미가 생겨버렸는데 간신히 취소하고 다른 곳에 만들어 보기로 합니다. 음, 이 뒤쪽에 만드는 것보다 위쪽에 만들어주는 편이 낫겠죠? 다행히 연구대는 작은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설치해야 버그가 안 터지려나? 약간 판판하게 만들어주고 바로 사용해보도록 하죠. 마치 던전의 입구처럼 생긴 곳인데 장렬 동굴, 염화 동굴 등 다양한 곳으로 원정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중 벚꽃섬의 동굴의 경우 꽤나 고급 재료들도 주는 것 같으니 이곳에 보내보죠. 물펠이 필요하다는데 자동 선택하면은 자동으로 선택되어서 보내지는 모양입니다. 일단 성공률은 육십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가라고 해보죠. 다음으로 만들 것은 팰 작업 연구소. 어디에 둘까 하다가 끝자락 쪽에 두기로 합니다.
채굴과 벌목, 발전 등 다양한 것들을 연구할 수 있는데 제가 찾던 원유 추출기 강화는 채굴 쪽에 있었습니다. 지금 원유 뽑히는 속도가 느리니 원유부터 강화해주고 다음은 주괴를 많이 만들기 위해 불피우기를 강화해주면 되겠죠. 연구를 하는데 돌이 필요해서 급히 가져왔습니다. 재료들은 다 넣어주고 연구를 해보도록 하죠. 수작업으로 연구하려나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음, 어라? 뜬금없이 양배 녀석이 와서 강화를 하는군요. 아무래도 해당 속성에 맞는 작업량이 있는 모양입니다. 그럼 채굴에서 가장 좋은 건 드릴부기이니 드릴부기로 강화해주도록 하죠. 드릴부기 세 마리를 넣어줬지만 연구소는 일 인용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일단 드릴부기는 한 마리로 바꾸고 감시탑을 이용해서 업무 배정을 해주도록 하죠. 어느 정도 준비가 끝났으니 여행을 가봅시다. 어라? 여긴 뭐야? 빠른 이동장치로 왔더니 바로 앞에 방패용의 갱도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 안쪽 끝에는 보스펠이 살 것 같군요. 동굴버섯도 먹어주고, 음, 생각보다 길이 머네요. 반지도 껴줍시다. 엄청 멀잖아? 그냥 뛰어가면 될 것이라 생각했는데 아닌 것 같습니다. 팔라디우스를 꺼내서 타고 가보죠. 방패용 드라이지스라고 합니다. 이지스, 아마 아이기스를 의미하는 것이겠죠? 방패처럼 생기지 않았다고 생각했는데 머리 부분이 약간 방패입니다. 오! 용종이라 얼음에 약할 거라 생각했는데 꽤 잘 싸우네요.
거기다 방패용이라 그런지 무슨 방탄막 같은 것도 소환합니다. 레벨이 좀 높긴 하지만 못 잡을 상대는 아니니 잡아보도록 하죠. 아, 조금만 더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얼렸고 쏴줍시다. 이제 팔라디우스가 한두 대만 때리고 제가 막타를 쳐주면 되겠죠? 지금이다! 발사! 자, 이제 열심히 펠스피어를 던져보죠. 확률은 이십팔 퍼센트 정도. 다섯 번 정도 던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귀환형 스피어 발사기 굉장히 좋은데요? 그런데 왜 안 잡혔죠? 어? 응? 체력도 줄줄 달아서 위험한데 이 녀석 도와주지를 않습니다. 아니, 잡히라고! 거기다 점차 문 쪽이랑 가까워지는데, 오, 예예예예, 야. 저게 뭐죠? 벽에 끼어버렸군요. 어찌저찌 펠스피어는 안 맞으려나요? 맞았다. 하지만 여전히 벽에 끼인 상태입니다. 펠스피어를 열 개나 썼는데 왜 안 잡히죠? 아! 마지막까지. 아, 팔라디우스야, 없애버려. 손해만 본 것 같은 펠사냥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주변에 상자들이 있으니 뒤져보죠. 마그마드라고의 석판이 있고 설계도가 있습니다. 일단 주워주고 다시 나가봅니다. 밖으로 나와보니 어느덧 밤이 되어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날 때는 대공비행 폭격에 주의하느라 제대로 확인하지 못했는데 이곳에도 쿠룰리스 상이 많이 떨어져 있군요. 아직 들어가지 못하는 필드보스 던전도 있고 말이죠. 다행히 대공 폭격기는 시간이 지나도 부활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한번 없애두면 굉장히 편안하게 날아다닐 수 있을 것 같군요.
일단 이 정말 안 풀리는 lockpick부터 풀어주고 쿠를리스 상이나 더 주워보죠. 아! 열렸다! 열심히 쿠를리스 상을 찾아 돌고 있는데 저 아래에 보라색 빛이 나는 팔이 있습니다. 광폭화된 팔인 것 같죠? 프레데터 코어는 많이 필요할 것 같으니 볼 때마다 잡아주기로 합니다. 라이가로다였는데 와우, 저 빔 뭐죠? 라이가로다가 저런 붉은 공격도 사용하던가요? 광폭화된 팔들만 사용하는 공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레이저 빔! 살려줘! 거의 다 잡았는데. 아, 잡혔습니다. 프레데터 코어 네 개가 모였군요. 일단 주변을 마저 정리한 뒤 마저 돌아보도록 하죠. 슬슬 날이 밝아오니 주변에서 보았던 던전이나 가보기로 합니다. 천락의 동굴. 처음 들어가 보는 던전이군요. 안으로 들어가는데 와우! 뭔가 천락 지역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저 기상천외하게 휘어진 돌기둥이라니. 깜냥이들도 있고 멀보냥도 있습니다. 제 트래곤에게 맡겨주고 저는 올라가 보도록 하죠. 길은 두 곳인 것 같죠? 상자를 열어보는데 ultimate spear도 나옵니다. 여기 던전 좋은데요? 그리고 이상하게 생긴 새하얀 광석이 있습니다. 아, 그냥 평범한 석영이었군요. 부수고 안으로 가보죠.
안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는데 와, 여기도 꽤 크네요. 거기다 거대한 로터스까지 자라고 있습니다. 얀데리나도 있고 나이트롯도 있군요. 거기다 또 다른 상자도 있습니다. 이 상자에는 좋은 게 들어있지 않네요. 안으로 들어오니 얀데리나가 다시금 있는데 이름이 왜 얀데리나일까 했더니 저 녀석의 무기가 중식도인 건가요? 얀데레를 형상화한 페린 모양입니다. 뭔가 무서우니 라이프 로터스나 들고 안으로 가보죠. 와우, 여기에는 나이트롯이 있고 저 앞쪽에는 보스펠이 살 것처럼 생긴 곳도 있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응? 저게 뭐죠? 일단 반지를 끼고 잡아봅시다. 상자를 열어서 ultimate spear를 두 개 먹었거든요. 음이리라는데 검은 불꽃을 가진 불리리입니다. 어, 죽으면 안 되는데? 간신히 공격을 멈춘 것 같으니 마무리는 제가 해주죠. 제발 두 번만에 잡혀라. 삼십오 퍼야. 제발! 약간은 포기하고 있었는데 아, 잡혔습니다. 기질이 워낙 예민해서 숨어있는 녀석이라네요. 그런데 음이리 아이콘이 좀 보라색인 것 같습니다. 설마 필드보스인가 했는데 그건 또 아니네요. 음, 그러고 보니 저 아이콘이 보라색인 이유는 음이리가 특별하거나 독특한 보스펠이 아니라 그냥 갈기가 보라색인데 갈기가 너무 커서 배경을 모두 덮었기 때문인 것 같군요. 상자들을 열어보는데 아이템은 많은데 반해 아이템 창이 작네요. 이번에 나가면 새로 가방을 만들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나온 마그마드라고와 같이 소환하는 펠은 제노드란인 것 같습니다. 아직 벨라루즈도 잡지 못했는데 만렙 찍고는 샤키드를 강화해서 도전해봐야 할 것 같군요. 던전에서 나와 거점으로 돌아왔습니다. 화약이 잘 만들어지고 있군요. 펠스피어를 만들려면 금속 주괴가 필요한데 확실히 주괴 만드는 속도가 너무 느리니 아그니드라를 더 잡던 아니면 다른 방법을 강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펠스피어는 만들어두죠. 필요없는 설계도며 귀중품들을 팔아버리고 프레데터 코어로 물건을 만들어줍시다. 우선 소형 확장 파우치부터. 다들 ultimate spear를 만드느라 바쁘니 저라도 일을 해야 할 것 같군요. 소형이라 한 칸 정도 늘어날 것 같은데 실제로는 얼마나 늘어나려나요? 열심히 뚱땅뚱땅 만들어서 드디어 다 만들었습니다. 자, 획득하고 보는데 오, 세 칸이나 늘어났네요. 그럼 다음은 중형! 거대 먹이주머니도 만들 수 있는데 나중에 보고 이건 뭐죠? 확장형 스피어 발사기는 정말 안 쓸 것 같습니다. 스피어 낭비 아닌가요? 중형 찾았다! 이것도 바로 만들 수 있으니 만들어두죠. 이건 시간이 걸릴 테니 주변 좀 보고 옵시다. 추가로 연구를 계속하려면 오래된 양피지가 필요한데 이름은 익숙하지만 도대체 어디에서 봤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한 오 분인가 고민하니 드디어 떠올랐군요. 바로 현상범들을 잡은 대가로 살 수 있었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바로 구매해주죠. 오래된 양피지를 잔뜩 얻었으니 이걸로 강화해주기로 합니다.
다시금 천락의 땅으로 와서 이곳저곳을 돌아보고 있었습니다. 그 사이 던전에도 한 번 더 다녀왔습니다. 뭔가 보스 같은 녀석이 보여서 왔는데 말도둑 빌리라고 하는군요. 현상범 설명 중에 파이린과 관련된 애가 있었는데 그 녀석인 모양입니다. 별로 강한 것 같진 않으니 몇 대 때려서 돌려보내면 될 것 같죠? 옷차림을 보면 평범한 상인이었던 것 같은데 어쩌다가 저렇게 되었을까요? 주변을 돌다 보니 대공비행을 격추시키는데 많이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 하늘로 날아오르면 잘 보이더라고요. 추가로 플럼린이라는 팔이 있는데 이 녀석들은 작물 씨앗을 주기도 합니다. 펠스피어로 잡건 때려서 잡건 데려가도록 하죠. 와, 펠스피어 좋다! 어, 당근씨! 당근씨 하나만 더 있으면 당근 농장도 만들 수 있겠군요. 미네스트로네를 만들기 위해 감자와 양파만 더 있으면 되려나요? 앞쪽에는 대공 폭격기도 있으니 정리해 가기로 합니다. 바닷가 쪽에 왔더니 따라하게가 바다로 도망가 버렸네요. 저 안에 보이는데 음, 그냥 잡으면 되겠죠? 쏴서 두들겨 패줍시다.
아니, 죽은 건가? 어라? 아이템이 안 보이네요? 아이템만 바닷속에 가라앉은 걸까요? 아, 앞으로 따라하기는 땅에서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바다 쪽으로 내려와서 빠른 이동 장치를 찾고 있었습니다. 아, 이 상자 또 있네요. 이번에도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발전. 전기펠은 없는데 표시해두고 나중에 오죠. 앞으로 또 가다 보니 상자가 있습니다. 이번에 필요한 건 점화? 발전은 어렵지만 점화는 가능할 것 같죠? 가라, 유령불! 음? 도깨비불로는 안 되나요? 어, 제트래곤으로 점화해도 안 되는 것 같던데 불을 질러야 하는 것일까요? 횃불로 공격하면 되겠죠? 일단 만들어 봅시다. 자, 첫 번째 방법, 모닥불로 불 지르기. 상자 앞에 모닥불을 만들어뒀지만 이건 아닌 모양입니다. 그럼 다른 거. 제이 안은 횃불로 때리는 것입니다. 자, 패보죠. 불 지르기! 이것도 아니랍니다. 음, 좀 더 직접적인 불 지르기가 있으려나요? 마지막은 불화살로 패보는 것입니다. 이것마저 안 된다면 뭐 불펠이라도 데려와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아이템을 버리고 쏴보도록 하죠. 무기가 어딨죠? 음, 불펠 가져와서 다시 도전해보기로 합시다.